오늘은 창세기 21장 22절에서 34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때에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그런즉 너는 나와 네 아들과 네 손자에게 거짓되이 행하지 아니하기를 이제 여기서 하나님을 가리켜 내게 맹세하라. 내가 네게 후대한 대로 너도 나와 내가 머무는 이 땅에 행할 것이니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맹세하리라 하고 아비멜렉의 종들이 아브라함의 우물을 빼앗은 일에 관하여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을 책망하매 아비멜렉이 이르되 누가 그리하였는지 내가 알지 못하노라. 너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나도 듣지 못하였더니 오늘에야 들었노라. 아브라함이 양과 소를 가져다가 아비멜렉에게 주고 두 사람이 서로 언약을 세우니라. 아브라함이 일곱 암양 새끼를 따로 놓으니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일곱 암양 새끼를 따로 놓음은 어찌미냐. 아브라함이 이르되 너는 내 손에서 이 암양 새끼 일곱을 받아 내가 이 우물 판 증거를 삼으라 하고 두 사람이 거기서 서로 맹세하였으므로 그곳을 브엘세바라 이름하였더라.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언약을 세우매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은 떠나 블레셋 사람의 땅으로 돌아갔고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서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으며 그가 블레셋 사람의 땅에서 여러 날을 지냈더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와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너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자, 아비멜렉을 여러분 기억하실 것입니다. 앞에 20장에 볼 때 우리가 이 아브라함이 어디로 갔었죠? 그랄 땅으로 가게 될 때 자신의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속이고 그 그랄 땅의 왕이었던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서 사라를 데려갔던 그 사건이 20장에 나왔습니다. 바로 그 아비멜렉이 지금 아브라함에게 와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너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신다. 이것은 지금 아브라함이 여전히 어디에 거주하고 있는가를 알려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 그랄 왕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지금 와서 했던 이 말은 너무나 중요한 고백입니다. 이 지금 당시에 거주하는 땅을 생각해 보면 아브라함이 자기의 고향, 자기가 사는 땅이 아니라 지금 그랄 땅에 이주해서 사는 그 거류민이고 그리고 나그네와 같은 상태인데도 그 땅의 왕이 와서 고백해 주는 겁니다. 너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는구나.
이것은 믿지 않는 자가 믿는 자를 고백해 주는 것이거든요. 만약에 이것을 이 시대로 적용해서 생각해 본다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세상의 사람이 믿는 저와 여러분에게 아, 당신을 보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 같습니다. 이 말을 해주는 것입니다. 얼마나 큰 고백이겠습니까? 이러한 고백이 언제 이루어집니까? 아브라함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때 이러한 고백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저도 종종 믿지 않는 자가 믿는 자들에 대해서 고백하는 그런 간증이나 또 그런 사건이나 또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도 또 들려질 때가 있죠. 언제 그게 가능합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 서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심을 보게 될 때 세상 사람들도 생각합니다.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아, 저 사람은 정말 하나님이 돕는 사람이구나. 그래서 아, 저 사람에게 함부로 하는 것은 유익함이 없겠구나. 아, 저 사람과 잘 지내는 것이 우리에게도 복이 되겠구나. 이러한 생각을 하게 만드는 사람들이 있죠. 저나 여러분이 바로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딜 가도 아, 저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쉽게 말하는 것은 유익하지 않아. 왜냐하면 그렇게 해보니 좋은 게 없거든요. 결국은 믿는 자들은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복의 출발이 되게 하셨던 것처럼 모든 믿는 사람들은 이 창세기 12장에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너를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너를 저주한다는 말이 모든 믿는 자에게 같이 작용되는 말씀이에요. 저를 누군가가 막 저주하면 그 사람이 좋을 일이 없는 거죠. 여러분을 누군가가 저주하면 그 사람이 좋을 일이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 아브라함에게 이 아비멜렉이 이방 땅에 이방 나라의 왕이 와서 고백하는 거예요. 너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는구나. 우리가 살면서 믿음의 사람들이 이러한 고백을 듣고 살아야 합니다. 믿는 자들에 대해서 믿는 자 안에서도 아, 저분에 대해서 그냥 우리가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믿음의 삶과 선택, 누구도 함부로 할 수 없는 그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사람에 대해서 좋지 않게 할 때 결국은 자세히 면면히 살펴보면 누구에게 해가 되고 누구에게 좋지 않은가를 깨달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상황 속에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을 책망했다라는 말이 나와요. 25절에 보면 아비멜렉의 종들이 아브라함의 우물을 빼앗은 일에 관해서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을 책망하매라고 25절에 말하죠. 그때 26절에 아비멜렉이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 그랬는지 내가 알지 못하고 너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나도 듣지 못하였더니 이제 내가 들었다. 그 진작 알았으면 해결하지 않았겠는가? 이 말을 하는 거거든요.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분명히 아비멜렉의 종들이 아브라함의 우물을 빼앗았지만 그것에 대해서 아브라함이 그 당시에 그 상황에 말을 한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 하나님께서 말할 수 있을 때가 되게 했을 때 아브라함이 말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어찌 보면 믿음의 사람들은 어떤 상황에 대해서 먼저 말부터 하는 사람은 아닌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에 보면 아비멜렉이 이제야 들었습니다. 아니, 진작에 말할 수 있는 일을 왜 지금에 와서야 할까요? 지금에 와서야 이러한 일이 있었음을 말을 하게 되었을까요? 이것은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아는 것이 무엇입니까? 어떤 상황을 볼 때, 어떤 뭔가가 내 눈에 펼쳐졌을 때, 그때그때 그냥 말이 쏟아져 나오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냥 감정대로 기분대로 그 상황을 판단하고 그냥 말을 내뱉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은 지혜로운 것이 아닙니다. 말이 많으면 허물이 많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늘 생각합니다. 내가 이 판단해서 이 생각이 맞고 이렇게 말해도 돼. 근데 성경을 잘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하게 하실 적절한 때가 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돼요. 저도 제가 기도 요청을 받는 것 중에 많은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 목사님, 제가 오늘 이 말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말을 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 그 상황에서 하나님 주시는 지혜가 있게 해달라고 그런 기도 부탁을 참 많이 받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면서 뭔가를 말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건 내 기분이죠. 근데 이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적절한 때인지를 잘 모르겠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늘 기도하잖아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살면서 필요한 말을 안 하는 게 지혜로운 것이 아니라 언제 하는가가 더 지혜로운 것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아브라함은 본문의 사건을 보면 말하지 않았다가 지금 이제 때가 되어서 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이 아브라함처럼 해야 될 말을 하나님께서 하게 하시는 그 때를 분별하는 것, 그 상황을 분별하고 이야기하는 것, 그것이 지혜입니다. 왜냐하면 때로는 우리가 말을 하다 보면 잘못 판단하고 잘못 생각하고 우리가 자꾸 가벼워지는 일들이 찾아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야 말을 하고 났더니 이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의 우물을 돌려주게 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우물을 돌려받을 때 7 암양 새끼를 따로 구별하여서 아비멜렉에 주게 됩니다. 자, 이렇게 선물로 주게 될 때 아비멜렉이 물어봐요. 이것이 무엇인가? 그때 아브라함이 말하는 것이 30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이르되 너는 내 손에서 이 암양 새끼 일곱을 받아 내가 이 우물 판 증거를 삼으라 하고. 자, 이 우물을 누가 팠다고요? 아브라함이 팠던 아브라함의 우물이다라고 하는 것을 돌려줄 때 증거로 삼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31절에 두 사람이 거기서 서로 맹세하였으므로 그곳을 브엘세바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브엘세바라고 하는 이름이 뭐냐면 맹세의 우물이에요. 그러니까 그 뜻이 맹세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이 우물은 아브라함이 팠다라는 것을 다시 선명하게 기억하도록 맹세하고 결정하고 확증하는 그러한 그 시간을 가졌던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언약을 세웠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때가 되니 하나님께서 다시 돌리시고 회복케 하시는 일이 일어납니다. 이때까지 아브라함은 뭔가를 움직이고 막 심하게 거동하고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할 수 있는 시간의 그 때를 기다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여러 일들을 경험하고 겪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저도 어렸을 때, 지금도 막 그런 건 아니지만 어렸을 때를 생각해 보면 상황이 보이고 뭔가 판단할 때 항상 판단하고 이야기하는 것, 움직이는 것, 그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지만 신앙이 이렇게 신앙생활을 길게 하면 할수록 깨닫는 것이 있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때와 시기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정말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해 주시는가를 더 깊이 경험하게 돼요. 내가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의 기회를 주셨고 하나님께서 이 때를 위해서 나를 침묵하게 하셨구나. 이러한 일들이 우리 안에 펼쳐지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이 브엘세바라고 하는 맹세의 우물을 되찾는 그 가운데 아브라함이 마지막으로 한 일이 무엇일까요? 33절, 34절을 보면 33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으며. 아멘. 자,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어요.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라고 되어 있는 이 말씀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새번역 성경이나 쉬운 성경이나 다른 번역본은 좀 더 구체적으로 번역해주고 있는데요. 새번역을 제가 읽어드리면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에서 영생하시는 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를 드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드립니다. 아브라함은 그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을 인정하며 늘 예배드리는 사람이었습니다. 이것이 아브라함의 인생이었어요. 이렇게 늘 예배하는 것이, 이러한 예배하는 삶을 살아갈 때 어떤 일이 이루어집니까? 아비멜렉이 와서 너는 늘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구나. 이런 고백을 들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예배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예배는 예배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을 내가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배는 우리의 신앙이 드러나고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고 신앙을 표현하는 것이기 때문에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으로 이동할 때마다 예배드렸다는 사실을 우리는 창세기 12장을 통해 보았잖아요. 곳곳에 아브라함은 사건과 언약을 맺음과 어떤 일들이 펼쳐질 때마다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예배드리는 아브라함의 모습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일들의 어떤 마무리 속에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단을 쌓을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아브라함은 이방 나라의 왕도 인정하고 고백했습니다. 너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구나. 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그래도 우리 은혜울림교회가 우리 공동체에 속한 모든 지체들이 세상에 나가 있을 때 아, 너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구나, 이런 고백을 듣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의 입술이나 우리의 행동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때를 기다릴 줄 알며 그때 우리가 움직이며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역사에 가실 텐데, 저와 여러분의 삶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적절한 때에 잃어버린 우물을 찾고 다시 한번 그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예배드렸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삶도 회복되고 치유되고 또 다시 되돌려받고 일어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